안녕하세요, 솔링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요. 그동안에 제가 한 번씩 게임을 접속을 했는데 영상을 이렇게 만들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시간을 쪽내서 만들었답니다. 기다려주신 분 정말 감사하고, 자주 이렇게 영상으로 못 찾아뵈어도 한 번씩은 올릴 예정이라 이때까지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도 게임은 접속 한 번씩 계속 할 거니까 같이 즐겁게 게임하고 그럽시다 우리. <laughs> 일단은 아유, 벌레컷 났네요. <laughs> 요즘 실력이 영 볼품이 없어요. 특히 탐사원은 진짜 쓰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고의 트롤은 아닌데 트롤짓을 진짜 많이 해요. 근데 제가 트롤짓을 해놓고 이게 트롤인가? 그런 음, 트롤인지 아닌지 살짝 긴가민가 하는? 아무튼 벌레컷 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제가 구하지 말라 했는데 구하러 오시는 저 의리 있는 저 레옹님, 다행히 울보가 캠핑을 안 했네요. 그냥 일 게임이니까 여러분 재밌게 봐주세요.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릴 줄은 또 몰랐네요. <laughs> 정말 게임을 접고 싶은데 이 게임 너무 매력적이라 계속 제 발목을 붙잡고 있습니다. 향사님의 어그로 타임. 잘 끄시네요. 아이고, 이런 말 하는 거 아닌데. <laughs> 오케이, 무인님 열일하시네요. 나도 구해주고 향사님도 구해주고. 보여주나? 근데 이거 울보가 어, 이렇게 패치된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어요. 뭔가 좋아진 거면은 또 좋아진 게 있는데 저거 구역을 벗어나면 이제 느려지잖아요. 저게 진짜 너무 안 좋아요. 속도가 안 그래도 감시가 더 빠른데 속도가 저기서 더 느려지면은 어떻게 어그로를 끌란 말이죠? <laughs> 근데 저 볼 피하는 거는 조금 쉬워져서 다행이에요. 저 볼 날아오는 게 원래 안 보였잖아요. 어디서 날아오는지. 근데 이게 이제 선이 생기니까 저거 피하는 거는 조금 쉬워진 것 같아요. 까비. 사실 탐선하시는 분들 진짜 어떻게 하는지 진짜 정말 존경스러워요. 탐선 아무리 연습을 해도 실력이 늘지 않아. 음, 좀 빠르지만 일단 한 대 맞았으니까 구출해야죠. 향사님은 이제 날아가거든요. 각을 못 맞춰서 정말. 아, 진짜 타이밍 뭐냐. 괜찮아, 한 개 더 있어, 한 개 더 있어. 제발 놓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구했어, 구했어. 내가 맞아야 돼, 이거. 내가 맞아야 돼. 와, 이거는 진짜 운이었다. <laughs> 제가 이제 커버를 해야겠죠? 오케이. 일단 판자 맞췄고. 팔십이 퍼네. 아드가 곧 나오겠네. 오, 오케이. 이건 운, 이것도 운. <laughs> 나한테 오죠? 아, 키면은 안 되었는데. 오, 바로 죽을 뻔. 제발 조금만 버티자. 아, 이제 오래 못 버틸 것 같은데. 아이고, 빨리 죽었긴 했는데 특성 교체를 안 하네. 이건 뭐 이겼죠? 그래도 아마 제가 처음 앉았으면은 무인님이 구하러 왔을 거예요. 의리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동료를 버리지 않는데요. <laughs> 올타라면 정말 좋긴 한데 벌써 이렇게 많네요, 감시자가. 까비. 바로 다음 영상. 아, 조각가네. 나 진짜 이거 조각가 상대를 잘 못하거든요. 그 플레이 영상도 잘 못 봤고. 아, 어그로가 저한테 왔네요. 아, 씨, 이거 눈 던지길래 질겜인 줄 알았거든요. 질겜이 아니었어. 순간 설렜네. 이 야비한 조각가. <laughs> 쉽게 안 잡혀주겠어.
아, 쫄보네. 아, 근데 때려주네. 고맙게. 아닌가? 존재감 채우려고 그러는 건가? 저거 진짜 피하기 너무 어려워. 제가 이거 조각가 상대를 그 개맨맛 알아요? 개맨맛? 거기서 그 조각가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쪽에서 조금 피하기 연습을 좀 했어요. <laughs> 아까 근데 플래시 잘못 썼죠? 아, 오늘 운이 좋아. 맞는 각이었어. 아까 그 플래시 썼으면. 와, 저것도 방금 운 좋았다. 오, 뚝배기지. 이 조각가 밀어넣기 하네. 포기를 몰라. <laughs> 이 정도 했으면은 손절을 할 만한데. 아, 이거 진짜 이거 무서워. <laughs> 이거 어떻게 피했냐? <laughs> 완전 무빙치네. <laughs> 다시 봐도 웃기다. 저거 어떻게 피했냐 진짜. 어, 조각가님 많이 화나셨나요? 아, 뭐 저만 죽이면은 뭐 된다는 그런 마인드신가? 내가 너무 얄밉게 굴었나? 티비기 안 했는데? 안 되지, 안 되지. 쉽게 안 맞지. 부수고 와라. 판자 부수고 와라. 음, 선판자. 아, 이거 한 대 맞았네. 조금만 더 버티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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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뭐야. 뭐야, 이거 아드. 무슨 아드야, 이거? 제발. 잘 끌었는데 아드를 이렇게 키면 어떡하냐. 아유, 플래시 쓸 것 같은데. 플래시 쓸 것 같은데. 아, 안 내릴걸. 이거 안 내렸으면 안 맞는데. 괜히 마음 급하니까 판자를 그냥 내려버리네. 뭐해, 나 안 들고?
설마 나 매질하는 거니? <laughs> 왜 그래? 게임이잖아. 그렇게 화낼 필요는 없잖아. 응? 얼마나 빡친겨? 그래, 계속 나 앉히지 말고 그렇게 해봐. 잘 좀 하자. 제가 부엉이 이거 딱 진짜 한 번만 보면은 부엉이 한 개 채워지는 그 지금 게이지였거든요. 만류가, 만류 조금 이따 끝나니까 조향가도 안 나가잖아요. 이거 웬만하면 올, 올탈 가나? 제발 저기까지 조금만 기어가자. 그래, 계속 매질해, 매질해. 아, 들지 마. 들지 마. 나는 포기를 모르지. 드냐? 들 거냐? 영차, 영차. 아, 드네. 아, 나의 계획을 눈치챘니? 덕분에 즐거웠다. 조각가 진짜 잘 쓰면 엄청 사기캐겠네. 제가 영상을 자주 올리진 못하더라도 한 번씩 올릴 예정이거든요. 한 번씩 보러 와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